김병준, 어, 전 청와대 실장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 한국 비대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혹시 김병준 위원장을 좀 아십니까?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좋은 관계고 어, 저도 아주 높이 평가하는 분인데요.
예.
제가 이분 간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어, 굉장히 그분이 노무현 정부에서 특히 친문 세력들과는 최근에 와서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정책실장 하셨죠. 예. 사이가 안 좋죠.
안 좋죠.
예.
그리고 좀 독특한 성격을 가졌는데
친노 진영과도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예.
예.
친노 친문과는 안 좋습니다.
예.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은 또 평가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그러니까 그 김병준 전 총리는 노무현 대통령만 평가하지 나머지 어, 그 대통령, 대통령 주변에 있었던 분들하고는 어, 사이도 안 좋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어떤 학자들은 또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설전도 주고받고. 예.
예. 그런데 자꾸 떨어져 나오면서 저는 그게 지역 정서, 자기가 지금 저 대구에 있으니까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은 아무리 생각해도 어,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를 제안하니까 가겠다는 예, 의사를 표시하는 거 보고 아, 저분도 결국 타협하는구나.
예. 예. 기꺼이 받으려고 했죠.
어?
어, 보수 진영과, 어,
그 길로 가는구나 했는데 그 길로 가면서도 저는 괜찮은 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예, 그래서 이번에 비대위원장은 뭐 처음부터 저는 김병준 위원장밖에 없다.
음, 그렇게 뽑을 것이다.
그리 갈 것이다 했는데 박찬종 전 의원님만 그냥 좀 그렇게 됐어요.
음, 두들러리로. 예.
어, 체면 구겼는데 아무튼 김병준 위원장이 가서 그렇게 녹록하게
음,
넘어가지도 않을 거고 또 그런다고 이 한국당의 현역 의원들이 자기의 생명인데 녹록하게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따라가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공천권은 없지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주당 위원장, 이제 국회의원이거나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사람이거나 국회의원이었던 사람들, 어, 정당에서 가장 중요한 근간 조직이죠, 여기가.
예, 예.
근데 공천권은 없지만 이분들 교체 권한은 나한테 있다라고. 무서운 얘기잖아요, 국회의원들한테.
아, 무서운 분이죠.
네, 무서운 얘기죠, 이 부분이.
예. 국회의원 공천권을 행사하겠다고 하면은 앞으로 비대위원장 체제로 이 년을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반발이 생기죠, 이제.
예.
어? 어떻게 비상대책위원장이 이 년간 하느냐.
예.
계엄도 그 이 년간 안 해요. 전두환도 그렇게 못하고 박근혜, 저 박정희도 그렇게 못했어요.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공천권 행사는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를 차단시켜 놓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것보다 더 무서운 지역위원장을 교체하겠다. 이것은 가는 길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럼 공천, 공천 못 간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저도 야, 우리 김병준 교수 보통 사람 아니다. 잘한다. 그렇게 해라.
김병준 교수가 이 권리를 갖고 싶다고 해서 자유한국당에 줬을 리는 없고, 김병준 비대위원장을 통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쳐내고 싶은, 어, 그 차도 살인하려고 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겠죠.
예.
이제이 하겠죠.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김병,
그러니까 이제 곧 나타나죠. 누가 함께 뒤에서 움직이는가.
예.
이게 어?
누구라고 보십니까?
잘 모르겠어요.
김무성 전 대표 쪽인가요?
모르겠어요.
아니라고 말씀을 안 하시네요.
모르는 걸 어떻게 말해. 그런데 저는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경우에도 김병준 위원장이 성공하려면은
예. 예.
박근혜의 탄핵을 옹호하고 어?
그건 하겠죠. 설마.
그걸 하지 않으면은 국민이 설득이 안 돼요.
예. 근데 그, 그럴 경우에 친박 혹은 뭐 잔류파라고 분류되는 분들, 그중 그분들의 반발을 어떻게 정리해 갈 것인가.
그렇죠. 이제 그것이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무래도 정치인은 현역 의원 중심이거든요.
못했잖아요. 그걸 이때까지. 예.
또 앞으로 이 년간 국회에서 할 일이 많은데 그러한 그 명분을 살려서 국민의 생각을 살려서 과감하게 어? 당이 반쪽 나는 한이 있더라도 그러한 것을 정리하고 건전한 보수로 나간다. 이런 개혁 마인드를 가지고 집회, 저 비상대책위원장을 하면은 성공할 것이고 지금처럼 잡탕처럼 음? 박근혜 탄핵 찬성한 사람도 반대한 사람도 함께 가자 오물오물 하면은 안모씨 같이 되지.
안 모시는. <laughs> 세상에 안 씨는 많으니까요. 네.
그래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거기서 안모씨 같이 된다.
아니 그렇게 됐잖아요.
안모씨 같이.
<laughs> 아 이제 그분은 떠났으니까.
<laughs> 떠났으니까. 근데, 어, 김병준 전 총리 뒤에서 차도살인을 하고 그 이후 육 개월 후에 당대표가 돼서 당권을 쥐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플랜인 거 아닙니까, 이게. 큰 그림에서는. 그죠?
그렇게도 볼 수 있죠. 그렇게 봐야죠.
예. 그렇게 봐야.
네, 뭐 전자는 좀 정치적으로 얘기했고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렇게 봐야죠.
예. 예.
그렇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김병준 비대위원장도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권력은 자기가 장악했으면 책임을 져야 돼요.
예.
능력을 보여야 돼요.
김병준 위원장의 욕심이 어느 정도, 정치적 욕심이 어느 정도에 달려 있겠네요. 이게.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아, 욕심이.
예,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노무현 정책실장 하신 분이, 부총리 하신 분이 박근혜 마지막 총리, 저 죽었다 깨나도 박지원이한테 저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하라고 했으면 못하죠.
예. 박근혜 전, 마, 예, 박근혜 마지막 총리 혹은 뭐, 마지막 총리 하라고 그러면 안 하시죠, 절대.
그거 하는 사람 아니죠. 그거 어떻게.
<laughs> 자, 이 동네에서 이야기는 이렇게 하고요. 아주 피바람이 불 수도 있고, 이 피바람 이후에는, 피바람 이후에 등장하는 그 대표가 아마 이 그림, 피바람 그림을 그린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얘기를 잠깐 한, 한 것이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나 김병준 위원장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박근혜를 옹호하는 사람들한테 피바람을 일으키지 않으면 성공 못해요. 국민이 안 따라준단 말이에요.
당이 절, 저, 절반으로 쪼개지더라도
절반으로 쪼개지나 마나 지금 크다고 잘 되는 게 뭐 있어요.
당이 쪼개지길 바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아, 자꾸 말씀드리니까 보수는 가치가 이익이라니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잘 안 깨져요. 우리처럼 자꾸 깨져본 사람이 잘 깨지지. <laughs> 분열도 해본 사람이 하는 거예요.
평화당,
그 평화당 얘기는 평화롭지 못한데.
<laughs> 아니, 평화당도 이제 전당대회 하니까요.
어, 그렇죠.
예. 지금 크게 정동영 의원이 출마하면서 정동영 의원 쪽으로 이렇게, 어, 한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언론에서는 박지원 의원님과 함께 연대하는 그룹이 또 있다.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데 이게 분류는 맞습니까?
언론에서 제발 저 좀 가만두라고 그랬어요.
가만히 있지 않으시면서 뭐.
예, 저보다 나오라고 하더라도 나는 좀 촛불혁명 후, 특히 지방선거 참패 후 우리 계속 어려워졌는데 국민들이 변화와 새로운 인물을 바란다고 하면은 좀 우리는 뒤에 물러서 있다가 기회를 보자.
예. 예. 의원님은 안 나가시는 게 당연한 거죠.
저는 안 나가죠.
예, 안 나가시는데 제 말은,
예. 나갈 때 나가야지 안 나갈 때 나가면 안 좋아요.
근데 제 말은 나오려고 하는 분들이 크게 이렇게 양 그룹으로 나눠져 있다는 건 맞는 분류입니까?
언론에서 그렇게 붙이 분류하는데 뭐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도 있고 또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예.
있는데 어떻게 됐든 정동영 전 의장이 자기가 나가겠다 하면은 나가야죠.
예. 물론 나가, 나갔습니다, 이미.
예. 그러면 지지 여부는 당원과 국민이 알아서 하는 거지 박지원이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럼 정동영,
그런데 자꾸 구분하지 말라. 좀 제발 우리 당 출입 기자들 그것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정동영 의원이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까?
그런다고 계엄령 준비할 수도 없고. 그건 제가 얘기하면 안 되죠.
안 되시고. 예. 그럼 끝난 다음에 말씀해 주시고요.
<laughs>
<laughs> 그러면 라이벌은 누굽니까? 유성엽 의원입니까?
유성엽 의원이죠.
예. 그러니까 양자 대결에 가깝습니까, 현재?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음, 둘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되겠네요.
그렇죠. 둘 중에 한 사람 될 거예요.
누가 될지는 모르겠다.
예.
누가 됐으면 좋겠다. 또 말할 수 없다.
말 안 할게요. <laughs>
언론에서는 유성엽 의원이 의원님과 가깝고 정동영 의원은 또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그룹이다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런데 또 기자들이 되게 쓰기는 옳게 쓰더라고요.
예.
<laughs> 싸움을 붙여서 그렇지. 아, 이게 적은 당에서 싸우면 뭐 하겠어요. 어?
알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다른 당 짚어볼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그죠?
다른 당이고 우리 당이고 뭐. 앞으로 우리가 가장 큰 문제는 경제 문제고 북미 문제지, 뭐 다른 건 큰 지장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정당 대표들, 정당 대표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정당 대표 뭐 제가 된다 하면 중요하죠.
크게 신경 써.
<laughs>
김병준, 어, 전 청와대 실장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 한국 비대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혹시 김병준 위원장을 좀 아십니까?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좋은 관계고, 어, 저도 아주 높이 평가하는 분인데요.
예.
제가 이분 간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어, 굉장히 그분이 노무현 정부에서 특히 친문 세력들과는 최근에 와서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정책실장 하셨죠. 예.
안 좋죠.
사이가 안 좋죠. 예.
그리고 좀 독특한 성격을 가졌는데
친노 진영과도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예.
예.
친노 친문과는 안 좋습니다.
예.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은 또 평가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그러니까 그 김병준 전 총리는 노무현 대통령만 평가하지 나머지 어, 그 대통령, 대통령 주변에 있었던 분들하고는 어, 사이도 안 좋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어떤 학자들은 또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설전도 주고받고. 예.
예. 그런데 자꾸 떨어져 나오면서 저는 그게 지역 정서, 자기가 지금 저 대구에 있으니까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은 아무리 생각해도 어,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를 제안하니까 가겠다는 예, 의사를 표시하는 거 보고 아, 저분도 결국 타협하는구나.
예. 예. 기꺼이 받으려고 했죠.
어?
어, 보수 진영과, 어,
그 길로 가는구나 했는데 그 길로 가면서도 저는 괜찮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잠깐 한, 한 것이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나 김병준 위원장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박근혜를 옹호하는 사람들한테 피바람을 일으키지 않으면 성공 못해요. 국민이 안 따라준단 말이에요.
당이 절, 저, 절반으로 쪼개지더라도
그 절반으로 쪼개지나 마나 지금 크다고 잘 되는 게 뭐 있어요.
당이 쪼개지길 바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아, 자꾸 말씀드리니까 보수는 가치가 이익이라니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잘 안 깨져요. 우리처럼 자꾸 깨져본 사람이 잘 깨지지. <laughs> 분열도 해본 사람이 하는 거예요.
평화당,
그 평화당 얘기는 평화롭지 못한데.
<laughs> 아니, 평화당도 이제 전당대회 하니까요.
어, 그렇죠.
예. 지금 크게 정동영 의원이 출마하면서 정동영 의원 쪽으로 이렇게, 어, 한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언론에서는 박지원 의원님과 함께 연대하는 그룹이 또 있다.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데 이게 분류는 맞습니까?
언론에서 제발 저 좀 가만두라고 그랬어요.
가만히 있지 않으시면서.
예, 저보다 나오라고 하더라도 나는 좀 촛불혁명 후, 특히 지방선거 참패 후 우리 계속 어려워졌는데 국민들이 변화와 새로운 인물을 바란다고 하면은 좀 우리는 뒤에 물러서 있다가 기회를 보자.
예. 예. 의원님은 안 나가시는 게 당연한 거죠.
저는 안 나가죠.
예, 안 나가시는데 제 말은,
예. 나갈 때 나가야지 안 나갈 때 나가면 안 좋아요.
근데 제 말은 나오려고 하는 분들이 크게 이렇게 양 그룹으로 나눠져 있다는 건 맞는 분류입니까?
언론에서 그렇게 붙이 분류하는데 뭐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도 있고 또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예.
함께 가자 어물어물 하면은 안모씨 같이 되지.
안 모시는. <laughs> 세상에 안 씨는 많으니까요. 네.
그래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거기서 안모씨 같이 된다.
아니 그렇게 됐잖아요.
안모씨 같이.
<laughs> 아 이제 그분은 떠났으니까.
<laughs> 그렇으니까. 근데, 어, 김병준 전 총리 뒤에서 차도살이를 하고 그 이후 육 개월 후에 당대표가 돼서 당권을 쥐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플랜인 거 아닙니까, 이게. 큰 그림에서는. 그죠?
그렇게도 볼 수 있죠. 그렇게 봐야죠.
예. 그렇게 봐야.
근데 뭐 전자는 좀 정치적으로 얘기했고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렇게 봐야죠.
예. 예.
그렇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김병준 비대위원장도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권력은 자기가 장악했으면 책임을 져야 돼요.
예.
능력을 보여야 돼요.
김병준 위원장의 욕심이 어느 정도, 정치적 욕심이 어느 정도에 달려 있겠네요, 이게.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아, 욕심이.
예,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노무현 정책실장 하신 분이, 부총리 하신 분이 박근혜 마지막 총리, 저 죽었다 깨나도 박지원이한테 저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하라고 했으면 못하죠.
예. 박근혜 전 마, 예, 박근혜 마지막 총리 혹은 뭐, 마지막 총리 하라 그러면 안 하시죠, 절대.
그거 하는 사람 아니죠. 그거 어떻게
<laughs> 자, 이 동네에서 이야기는 이렇게 하고요. 아주 피바람이 불 수도 있고, 이 피바람 이후에는 피바람 이후에 등장하는 그 대표가 아마 이 그림, 피바람 그림을 그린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얘기를, 음,
생각해요. 예, 그래서 이번에 비대위원장은 뭐 처음부터 저는 김병준 위원장밖에 없다.
음, 그렇게 뽑을 것이다.
그리 갈 것이다 했는데 박찬종 전 의원님만 그냥 좀 그렇게 됐어요.
음, 두들러리로. 예.
어, 체면 구겼는데 아무튼 김병준 위원장이 가서 그렇게 녹록하게
음,
넘어가지도 않을 거고 또 그런다고 이 한국당의 현역 의원들이 자기의 생명인데 녹록하게 따라가지도 않을 거예요.
받아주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공천권은 없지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주당 위원장, 이제 국회의원이거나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사람이거나 국회의원이었던 사람들, 어, 정당에서 가장 중요한 근간 조직이죠, 여기가.
예, 예.
근데 공천권은 없지만 이분들 교체 권한은 나한테 있다라고. 무서운 얘기잖아요, 국회의원들한테.
아, 무서운 분이죠.
네, 무서운 얘기죠, 이분들이.
예. 국회의원 공천권을 행사하겠다고 하면은 앞으로 비대위원장 체제로 이 년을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반발이 생기죠, 이제.
예.
어? 어떻게 비상대책위원장이 이 년간 하느냐.
예.
계엄도 그 이 년간 안 해요. 전두환도 그렇게 못하고 박근혜, 저 박정희도 그렇게 못했어요.
예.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공천권 행사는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를 차단시켜 놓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것보다 더 무서운 지역위원장을 교체하겠다. 이것은 가는 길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럼 공천, 공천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저도 야, 우리 김병준 교수 보통 사람 아니다. 잘한다. 그렇게 해라.
김병준 교수가 이 권리를 갖고 싶다고 해서 자유한국당에 줬을 리는 없고, 김병준 비대위원장을 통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laughs> 쳐내고 싶은, 어, 그 차도 살인하려고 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겠죠.
예.
이제이 하겠죠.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김병,
그러니까 이제 곧 나타나죠. 누가 함께 뒤에서 움직이는가.
예.
이게 잘 모르겠어요.
누구라고 보십니까? 김무성 전 대표 쪽인가요?
모르겠어요.
아니라고 말씀을 안 하시네요.
모르는 걸 어떻게 말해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경우에도 김병준 위원장이 성공하려면은
예. 예.
박근혜의 탄핵을 옹호하고 어?
그건 하겠죠. 설마.
그걸 하지 않으면은 국민이 설득이 안 돼요.
예. 근데 그, 그럴 경우에 친박 혹은 뭐 잔류파라고 분류되는 분들, 그중 그분들의 반발을 어떻게 정리해 갈 것인가.
그렇죠. 이제 그것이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무래도 정치인은 현역 의원 중심이거든요.
그걸 못했잖아요. 그걸 이때까지. 예.
또 앞으로 이 년간 국회에서 할 일이 많은데 그러한 그 명분을 살려서 국민의 생각을 살려서 과감하게 어? 당이 반쪽 나는 한이 있더라도 그러한 것을 정리하고 건전한 보수로 나간다. 이런 개혁 마인드를 가지고 집회, 저 비상대책위원장을 하면은 성공할 것이고, 지금처럼 잡탕처럼 음? 박근혜 탄핵 찬성한 사람도 반대한 사람도